네, 마더텅 생1 184쪽 16번입니다. 자, 얘 유전자형이 처음에 요거래요. 다 줬네. 고마운 거 아닌가? 그러면 아니 그래야지 뭐. 이렇게 줬다 치자.
이거 귀찮았나?
귀찮았네. 두 배 복제하죠. 그러면
문제 이렇게 됐지.
자, 이렇게 됐지. 그러면 일단은 얘는 이걸로 따지면 1, 1, 2여야 되지. 1, 1, 2. 얘가 1. 그럼 얘는 2, 2, 4여야겠네. 2, 2, 4 어디야? 여기 2, 2, 4 잡으면 안 되죠. 왜?
얘네들이 합이 4니까.
4 넘잖아. 그럼 니은 디귿만 더해도 6 되잖아. 그러므로 가가 2. 그 다음에 나가 딱 A 두 개 온 3겠네. 일단 이쪽으로 A가 두 개 왔다는 걸 알려주고요. 그 다음에 large D는 무조건 왔겠죠. 왜냐면 small d가 없으니까. 그럼 이 친구는 2일 거고. 그럼 자동으로 얘는 0이다.
Small d small d가 왔다.
그럼 이거 그냥 그대로 나뉜 1, 0, 1이 4다. 이 기본이죠, 기본. 이걸 질문해? 가는 2다.
틀린 거 맞아야겠네.
니은 2다. 세포 해당 small a D는 상대량 다 몇이야? 1, 라
나 없잖아.
1번. 어허.